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주무셨나요? 네. 컨디션 어떠신가요? 좋으신가요? 네, 저는 좋습니다. 오늘도 어제 꿀꿀꿀 잘 잤어요. 어, 일찍 잠들었고 새벽에 깨긴 했지만 여덟 시간 누워 있었습니다. 여러분 꼭 여덟 시간 중요합니다. 지켜야 돼요. 그래야 몸이 예, 피로가 풀리면서 예, 활동하기가 좋습니다. 몸이 건강해요. 그러면 오늘도 체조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보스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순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섯. 잘 주무셨나요? 오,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아, 청보리님 어서오세요. 상쾌한 아침입니다. 김지수님 어서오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뿌잉뿌잉. 예, 김지수님 항상 핑크 <laughs> 러브 러브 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옆집에 있다 와서요. 다섯. 아, 진짜 또 잠을 못 주무시고 그렇게 함께 운동을 하셨군요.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예. 어제 뭐 드셨어요? 다들? 먹는 거 중요하잖아요, 음식이. 뭐 드셨어요? 예. 돼지에는 돼지말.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 장군, 멍군 친구, 어서와. 어제 뭐 드셨어요? 생각나는 거 한 가지씩만. 예. 여섯, 여섯, 일곱, 이 다 우리 동지이십니다. 동지. 그쵸? 목표를 향해 가는 동지. 아, 어제 그 올림픽공원 갔었잖아요. 와, 날씨 좋고 많이 왔어요. 응원하러 많이 이렇게 와서 이제 우리는 밖에서 응원 부대잖아요. 오, 뭐 다들 이 날씨 좋고 뭐 이재명 후보님 워낙에 또 기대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기분 좋아가지고 하나, 둘, 셋 응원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끝나고 후보님이 이제 이쪽에 안, 이제 지지자들 쫙 사람 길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통로 지나가시게끔. 근데 안 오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그거를 그 이렇게 기다린다고 좀 안내를 했어야 되는데 놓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차 타고 가시다가 다시 돌아오셨어요. 다시 오셔가지고 하나하나 다 그 악수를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예, 이쪽 한 줄 쫙 해주시고 또 다시 돌아와서 이쪽 딱 해주셨어요. 그냥 찍 지나가면 한쪽만 이쪽 저쪽 이렇게 하시다가 다 못 보잖아요. 아, 그렇게 쫙 해주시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돌아서 쫙 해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오, 그래가지고 야, 역시 역시. 근데 어제 중요한 건요, 제가 그 기쁨을 느낀 건 뭐냐면 이재명 후보님이 저를 알아보았어요. 네, 그냥 말씀 안 하셨는데 느낌 있잖아요. 딱 눈이 마주쳤어요. 어, 그래가지고 오, 쿵쾅 쿵쾅 되게 좋았어요. 네, 대통령 꼭 되시기를. 네. 그래서 왜 그 부동산 불로소득 환수법 있잖아요. 와, 그거 너무 멋져요. 예, 불로소득을 가진 사람들의 있는 자를 있는 거를 빼앗겠다는 게 아니라 불로소득 한 사람들 거를 조금만 먹어라. 너무 많이 먹잖아요. 어, 십 퍼센트 정도만 먹고 십 퍼센트만 먹고 나머지는 국가에 환수를 해라. 예? 그, 그 이익을 가지고 우리 집 없는 사람들 또, 어, 기본 대출 또 그쪽 기본소득 그런 데다가 예, 나눠주겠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오직 국민한테만 마음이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 우리 그 이재명 후보님은. 그게 정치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있는 사람들 거 그냥 빼앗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해를 못 해가지고 그러신 것 같아요.
아, 어제 뭐들 드셨나요? 하나, 둘, 넷, 네, 즐겁습니다. 다섯, 여섯. 아, 저는 근데 딱 보니까 <laughs> 이 핑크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덟, 그, 아무튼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핑크 핑크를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왜 제가 먹는 거를, 드시는 거를 여쭤보자면, 맛있다고 막 그 라면, 뭐, 뭐 짬뽕, 뭐 짜장면, 우리 저, 제가 보스 형님 좋아하시는, 어, 너무 자주 드시지 마시라고요. 건강을 위해서. 예, 가끔, 가끔, 예, 가끔 드시라고요. 밀가루가, 어, 이 국내산 그런 토종 밀가루가 아니고 다 들여오는 그런 그 수입품 그런 밀가루잖아요. 방부제도 많이 들어가고, 어, 몸에 많이 썩 그렇게 좋은 거 아닙니다. 라면도 그렇고, 라면도 다 튀겨갖고 나오고 밀가루도 안 좋은 거 쓰잖아요. 그래서 음, 조금만 드세요. <laughs> 음, 저도, 저도 먹어요. 저도 짜장면도 먹고 짬뽕도 먹는데 가끔 먹어요. 가끔. 진짜 사람 만나면 재미로 맛있게 먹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하나, 둘. 아, 넘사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잘 주무셨나요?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네. 오늘은 이제 오전에 국회에서 일정이 있으세요. 어, 오전에. 그래서 예, 국회 저희 응원하러 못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오전은 이제 몰래 텃밭 가가지고 그 조선배추 긴 거 있잖아요. 이제 거의 다 자란 것 같아요. 떡잎이 생겨서 그거를 어 이제 한살림에서 공동 텃밭이기 때문에 어 그거 정리해라고 저번에 얘기해 주니까 저한테 뽑아서 갖다가 먹으래요. 그래서 아, 힘들지만 <laughs> 제가 그거 한번 음, 뽑아다가 김치 한번 담아보려고 그래요. 어, 많이는 아닌데. 그래서 어제 뽑으러 갔더니 문을 닫은 거예요. 거기 그 텃밭에 문을 안 연 거예요. 열 시, 열한 시 거의 다 됐는데 가지고 그냥 왔어요. 오늘 오전에 어, 시간 되니까 거기서 뽑아다가 김치 담을 거예요. 그게 저는 조선배추라고 어느 분 그러던데 또 그게 구억배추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억배추 그거 뽑아다가 음, 레시피 익혀놨거든요. 가지고 담을 거예요. 그거. 어, 저번에 한번 김치 그냥 막 이 대충 담았는데 맛있더라고요. 그게 겉절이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좀 제대로 한번 담아볼 생각입니다. 음, 길어요. 제가 이따 봐서 음, 하게 되면 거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실방으로. 그러면 이제 거기에 무, 무만 남아있는 거예요. 무. 해바라기도 있고. 그 해바라기는 그거 잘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거 그냥 보긴 좋았는데 해바라기가 어, 다섯 개 정도 되나요? 여섯 개 정도 되나요? 어, 길어요. 아주 키가 저보다 훨씬 커가지고 제일 건강하게 잘 자랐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오늘 오전은 뽑아다가 김치 담기입니다. 배추김치 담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 전에 저 진짜 땡땡이 치고 먹는 거, 어, 대충 해먹고, 어, 그냥 또, 뭐, 좀 안 좋다는 건 좀 덜 먹고 그러긴 했지만 음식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건강하고 관련이 된다 싶으니까 진짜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싶으니까는 이게 잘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laughs> 음식도 하게 되고, 예, 또 좀, 예, 집중적으로 또 공부도 했고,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음식을 만들어 보니까, 예, 시중에 이렇게 막 그 음식 채널들 많잖아요. 요리 채널들. 근데 이제 거기서 제가 또 보고 안 좋은 거는 음, 빼든가 아니면 조금 넣든가, 맛 때문에 조금 넣든가 이렇게 조정을 하는 거죠. 이 설탕 많이 들어가면 뭐든지요 거의 맛있어요. 예. 거의, 거의 설탕 맛에 단맛이 빠진 맛이 없다고 그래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근데 설탕이 우리 몸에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요, 당분이. 과일도 요즘 다 달잖아요. 너무 달아서 몸이 건강하면 괜찮은데 몸이, 예, 염증도 많이 생기고요. 중성지방도 높아지고 또 당뇨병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예, 맞아요. 잘 먹어야 되거든요. 진짜 잘 먹어야만이 이 건강을 유지해. 건강한 먹거리. 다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일곱, 열아홉, 열여섯, 열다섯, 스물세, 스물네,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섯, 서른. 저희 이것도 이, 이게 주니어 부탁, 주니어를 부탁해가지고 이것도 그 길거리 가면 주잖아요. 주는데 유과하고 카라멜하고 이런 것도 얼마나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받아놓고 안 먹는 거예요. 좀 먹으면 맛있어요. 진짜. 네. 가끔 한번 먹을 때 있고요. 거의 안 먹어요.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서른, 스물여섯, 스물여섯. 저 서울에서, 시골에서 처음 무작정 상경했잖아요. 제가 칠십육 년도에. 그때 오니까 와, 이 설탕이 얼마나 맛있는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설탕 먹으면서 계속 엄마 보고 싶어서 울었어요. 설탕 먹고, 예, 설탕 먹으면서 화장실도 가서 울고 뭐, 예, 그래가지고 막 살이 이렇게 뽀얗게 쪘죠. 그 정도로 단맛이 강하고 제일 맛있어요, 제일. <laughs> 그때는 그래도 이제 어, 몰랐고, 어, 어렸을 때니까 이렇게 먹었지만 우리 몸은 참 진짜 많이 봐주는 것 같아요. 많이. 네. 당장 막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이상이 있었으면은 그쵸, 큰일 났겠죠. 근데 진짜 많이 봐줘요. 그렇게 했는데도 이제 다시 또 관리를 하니까 다 회복시켜줘가지고 몸에 그 항상성이라는 게 있대요. 우리 몸을 항상 그 최적의 상태로 돌려놓는 그 항상성이 있대요. 뭘 하든 간에. 근데 너무 하면 이제 항상성이 안 되는 거죠. 안나. 네, 어서 오세요. 아, 이소리님 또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열여섯, 열일곱. 봄이 왔어요, 님. 어서오세요. <laughs> 네. 닉네임 참, 네, 귀여워요. 신선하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소리님 노래 한번 들으러 가야 되겠어요. 제가 어제는, 어, 댓글 다, 댓글을 달면은 제가 들어가 보거든요. 근데 댓글 안 달고 이렇게 채팅을 하면은 그게 잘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가 들어가 볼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다 됐나요? 네. 어, 보스 형님, 음, 하여간 제가 여쭤볼 게 있어요. 제 메일로, 아, 최덕희님 어서오세요. 여쭤볼 게 있어요. 물어볼 게. 어, 저한테 메일 좀 주세요. 보스 형님. 음, 문모닝, 아, 문모닝. 좋죠. 문재인, 예, 우리 대통령님 진짜 훌륭한 일 하시고 묵묵히 국민을 위해서 일하시고 어, 그러는데 언론에서 너무 안 써주죠. 그죠? 하나, 둘, 셋. 여러분 키 받으세요. 어제도 우리 우리의 호프 이재명 후보님께서 예, 제 옆을 지나가고 눈을 딱 마주쳤어요. 네, 네, 아시는 그런 눈빛 있죠. 그 길을 받고 왔습니다. 원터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쵸. 빨리 이제 저기를 재난지원금 줘야죠. 그죠? 아홉, 열. 정기국회 열리면, 예, 주신, 예, 추진한다고 했으니까 저는 주실 거라고 봐요. 전 국민. 아홉, 열, 열하나. 왜냐, 이재명은 합니다잖아요. 아홉, 열, 열하나. 건강지약 안마원님, 아유, 전주 사시는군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분? <laughs> 하나, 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아, 아주 시원합니다. 여러분, 아우, 너무 좋아요. 많이 오셔가지고 함께 해주시니까. 메일 주소 어디에 있어요? 아, 보츠형님 메일 주소 있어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어디, 위에 어디 있지? 아, 안 보이는데요? 어. 아무튼, 그, 저기, 그, 그 댓글에다 메일 주소 좀 주세요. 그러시면. 네, 메일 주시면. 제가 좀 여쭤볼 게 있어서. 아휴, 오늘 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저는 우리 최고의 우리 이재명 후보님, 전에도 후에도 없으실 그런 능력 있고 국민만을 위하는 그런, 어, 그리고 힘이 세신 우리 이재명 후보님 길을 맨날 바꿉니다. 그 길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